EGOT, 이가트라고 들어보셨나요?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중문화예술상인 에미상, 그래미상, 오스카상, 토니상, 알파벳 첫 글자를 따서 만든 합성어인데요. 쉽게 말해 미국의 모든 대중문화예술상을 석권한 그랜드슬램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가트를 달성하려면 티비 드라마와 예능, 레코드 음반, 연극과 뮤지컬, 영화 등 모든 분야에서 인정받아야 하기 때문에 역사상 이가트를 달성한 이는 열여덟 명이 전부란 사실. 십일월 육일 오늘은 이십 세기 미국의 코미디언이자 연극 연출가, 영화감독인 마이크 니콜스의 생일인데요. 미국 대중문화예술의 그랜드슬램, 이가트를 달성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삼십삼억 원의 제작비로 천오백억 원 이상의 흥행을 거두고 아카데미 감독상까지 수상한 영화 졸업, 육십 년대 최고의 영화로 평가받습니다. 당시 신인이었던 더스틴 호프만을 전 세계에 알린 작품인데요. 더스틴 호프만의 첫 영화 주연작이란 사실. 마이크 니콜스는 코미디언으로 시작해 연극 연출가로 성공을 거둔 뒤 영화 감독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대학에서는 철학과를 다니며 의학을 공부했습니다. 대학 연극반에서 연기를 시작하고 코미디 연극그룹에 들어가 코미디 연기를 집중적으로 연구한 후 혼성 듀오 니콜스 앤 메이라는 팀으로 코미디언 활동을 시작합니다. 니콜스 앤 메이는 미국 코미디를 혁신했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정치와 심리 등 민감한 주제를 상황 연기로 풀어내 폭발적인 성공을 거둡니다. 코미디 실황을 녹음한 앨범은 빌보드 차트에 랭크되고 그해 그래미상을 수상했다는 사실. 니콜스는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브로드웨이 연극 연출가로 활동하는데요. 웃음을 연구한 코미디언답게 닐 사이먼의 희극 공원에서 맨발로를 연출하여 대성공을 거둡니다. 놀라운 건 니콜스는 첫 연극 연출 입봉작으로 토니상 일곱 개 부분 후보에 오르고 연출상을 수상했는데요. 연극의 주연 배우가 로버트 레드포드라는 사실. 니콜스는 이후에도 무려 아홉 번이나 토니상 연출상을 수상하며 토니상의 전설로 기록됩니다. 니콜스는 코미디언 활동과 연극 연출가 출신답게 배우들의 연기를 가장 잘 끌어내는 영화감독으로 평가받는데요. 엘리자베스 테일러, 알파치노, 더스틴 호프만, 메릴 스트립, 멜라니 그리피스, 엠마 톰슨, 나탈리 포트만, 와우! 모두 니콜스의 작품에 출연해 연기상을 수상했다는 사실.